안녕하세요. 똘망똘망 똘망할미예요. 오늘 읽어줄 얘기는 머슴이 된 샛별. 머슴이 샛별이 됐다는 건지 샛별이 머슴이 됐다는 건지 어디 한번 읽어볼게요. 글 읽기를 좋아하는 선비가 있었어. 어찌나 글 읽기를 좋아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글만 주구장창 읽었어. 논한마지기 밭 한 떼기 쌀 한 톨도 없는데 선비는 일할 생각도 않고 그저 글만 읽었지. 할 수 없이 부인이 삭바느질을 해서 그렁저렁 먹고 살았어. 다른 집은 가을 거지가 한참이었지만 선비네는 거울 곡식이 없었지. 그래서 늙으신 어머니와 어린 아들 셋은 하루 종일 쫄쫄 굶어야 했어. 보다 못한 부인이 선비에게 말했지. 이러다가는 모두 굶어 죽겠어요. 남의 논에 가서 벼이삭이라도 잘라오세요. 어떻게 남의 벼를. 선비가 주저주저하며 말했지. 하지만 굶고 있는 어린아들과 늙으신 어머니를 생각하니 눈물이 울컥 치밀었지. 선비는 결국 날이 어둑어둑해지자 밖으로 나갔어. 선비는 논두렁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어. 날이 점점 깜깜해졌지. 선비는 또 한참을 머뭇머뭇거렸어. 그때 동쪽 하늘에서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빛나는 거야. 벌써 새벽이 된 것이었어. 샛별님, 샛별님, 이 별을 베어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할까요, 말까요? 선비가 큰 소리로 물었지만 샛별은 반짝거리기만 했지. 남의 별을 베다니 안 되지. 선비가 샛별 대신 큰 소리로 대답을 했어. 예, 저도 압니다. 선비가 다시 샛별을 보고 말했어.
선비는 더덜더덜 집으로 돌아왔지. 빈손으로 돌아온 선비에게 부인이 물었어. 왜 빈손으로 오세요? 남의 것에는 손대지 말라고 하던걸. 누가요? 샛별이 그러더군. 그래서 결심했지. 칡뿌리를 삶아 먹을지언정 남의 것엔 손대지 않겠다고. 선비는 칡뿌리를 캐러 산으로 올라갔어. 그날부터 선비네는 칡뿌리를 삶아 먹었지. 어린 아들 셋은 그래도 배가 고프다고 울었어. 칡뿌리도 다 떨어졌어요. 부인이 말했지. 그런데 그날 저녁에 누더기 옷을 입은 웬 더벅머리 총각이 찾아왔어. 갈 곳 없는 떠돌입니다. 머슴살이라도 시켜주십시오. 우린 농사 지을 땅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집이니 딴 집을 알아보게. 힘없는 목소리로 선비가 말했어. 제가 도와드릴 테니 제발 머슴살이를 시켜주십시오. 더벅머리 총각이 거듭 사정을 하자 선비는 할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지. 주인님, 일을 하셔야 합니다. 난 글만 읽는 선비라서 일하는 법을 모르네. 모르시면 배우셔야죠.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다음날 선비는 머슴을 따라 갈거지 않은 집으로 갔어. 서걱서걱 벼를 베고 탈탈탈탈 벼를 털고 차곡차곡 볏단을 쌓았지. 밤늦게까지 등이 휘어지도록 일을 했어. 선비와 머슴은 품삯으로 벼 두어 되를 받았어. 그래서 오랜만에 온 식구가 옹기종기 둘러앉아 모락모락 김이 나는 맛있는 밥을 먹었지. 겨울이 되었어. 선비는 머슴에게 새끼를 꼬는 법과 짚신 삼는 법을 배웠지. 눈이 많이 온 날은 산으로 가서 토끼와 노루 사냥도 했어. 선비는 점점 일하는 게 즐겁지 뭐야. 일하는 게 즐거우면 좋은 건데. 이듬해 봄이 되었어. 주인님, 이제부터는 노는 땅을 일구어 논밭을 만들어요. 선비는 머슴과 함께 여기저기 못 쓰는 땅을 일구었지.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김을 매니 논에는 벼들이 넘실넘실 춤을 추고 밭에는 채소들이 쏙쏙 고개를 내밀었지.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선비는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었지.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아내도 장단을 맞추었어. 식구들의 얼굴이 보름달처럼 밝아졌지. 이제 텅텅 비었던 곳간에는 먹을 것이 그득그득 찼거든. 그러던 어느 날 새벽이었어. 주인님, 이제 먹을 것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됐으니 저는 이만 떠나겠습니다. 머슴이 꾸벅 인사를 하는 거야. 우리 식구를 살려준 은인인데 세경이라도 받아가야지. 선비가 섭섭해하면서 말했어. 저는 세경을 받을 형편이 못 됩니다. 머슴이 끝까지 손을 내저었대. 세경이 뭔지 알아요? 요즘으로 말하면은 아르바이트비네. 1년 동안 일한 대가로 주인이 머슴한테 주는 돈이나 공물을 세경이라 그래. 지난해에 주인님이 벼이삭을 자르려고 하다가 그만두셨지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선비가 깜짝 놀라며 물었어. 제가 다 내려다 보았는걸요. 그럼 그 샛별이 바로? 선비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 수 없었어. 선비님의 그 마음이 참 아름다워서 제가 조금 도와드렸을 뿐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더니 머슴은 훌쩍 연기처럼 사라졌어. 어디로 갔지? 선비는 사방을 두리번거렸어. 아들 셋도 문 밖을 내다보았지. 한참을 찾았지만 머슴은 보이지 않았어. 선비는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지. 가족들도 선비를 따라 하늘을 올려다보았어. 반짝 동쪽 하늘에 샛별 하나가 유난히 반짝였어. 그 후에도 선비는 열심히 일을 해서 더욱더 부자가 되었지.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글을 읽었어. 주경야독이다, 주경야독. 선비네 집에는 항상 웃음이 떠나질 않았지. 샛별님, 샛별님, 일하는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선비는 샛별을 향해 넙죽 절을 했어. 샛별이 반짝 웃는 것 같았지.
자, 어때요? 재밌어요? 옛말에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 이런 말 들어봤어요? 스스로 땀을 흘려서 노력한 사람만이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말이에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고 난 다음에 밥을 먹어봐요. 아주 꿀맛이지. 그지요? 그래요. 자, 오늘도 이 똘망할미 얘기 듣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자, 이제 누워볼까요? 할미도 눈꺼풀이 아주 아주 무거워지는 걸 보니 이제 한계점에 온 것 같아요. 자야 쓰겄어요. 여러분들도 부디 딴짓거리 하지 말고 디비 자기 바래요. 특히 핸드폰 멀리 던져두고 자요. 알았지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굿나잇이어요. 굿나잇. 안녕.